안녕하세요. 지금은 제이주식TV입니다. 지금은 3월 11일 오후 1시 37분입니다. 제가 이 종목 브리지텍에 대해서 단타 종목으로 언급을 드렸는데요. 저는 3,600원에 전량 매도하고 나왔습니다. 네, 3,420원, 30원에 체결이 돼가지고요. 3,600원에 5% 정도 수익 보고 그냥 나왔습니다. 이 종목은 매매하지 말길 바랍니다. 급히 좀 착오가 있었습니다. 착오가. 네, 제 단타 매매에 해당되는 종목이 <laughs> 아니었는데 아까 우리 이제 명재 씨랑 하운데서 제가 잘못 이해를 했습니다. 이해를 해가지고요. 제가 매매에 해당되는 종목이 아니기 때문에, 네, 크게 매매하지 말길 바랍니다. 단 종목이 좋아가지고 뭐 매매를 꼭 하시겠다 하면은 본인 판단에 하시기 바랍니다. 네, 주봉상으로는 나쁘진 않습니다. 예, 나쁘진 않은데요. 일단 이해되셨죠? 예, 나쁘진 않습니다. 예, 나쁘진 않는데 일단 제가 보는 차트는 좀 해당 사항이 아니기 때문에 일단 그렇게 말씀드릴 밖에 없습니다. 예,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예. 아, 나쁘진 않습니다. 예, 나쁘진 않아요. 나쁘진 않고요. 네. 나쁘진 않는데 저는 제 어떤 자리에서만 매매를 하거든요. 이렇게 보면 예, 나쁘지 않습니다. 예, 나쁘지 않아요. 네, 나쁘지 않은데 아, 전 제가 보는 차트로는 조금 <laughs> 매매 종목이 아니어가지고 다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네, 착오 없으시기 바랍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네, 지금 만약 아까 제 말 듣고 3,420원, 30원 하신 분들은 네, 3,600원에서는 매도해 주시기 바랍니다. 매도해 주시 단타 5%짜리니까요. 네, 5%, 6% 나왔나요? 6% 매도해 주시기 바랍니다. 매도하시고 나중에 또 사고 싶으신 분들은 요 정도 3,200, 300원에 사셔가지고 또 좀 관리하셔 빠져나오시기 바랍니다. 저는 매매하지 않겠다 하셨죠? 저는 매매하지 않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